부산의 한 거리. 십이월을 맞아 남으며 전국까지 나르며 분주한데, 아, 아저씨 지금 뭐 하는 거라 얘? 에이?
이 광공들을 널리 밝히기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바로 크리스마스 축제를 위해 거리 곳곳을 꾸미는 것. 지역의 상권 회복과 관광객 유치를 위해 한 달 전부터 준비했단다. 사다리 위에 올라 빛을 밝힐 전구를 다는 사람들 하나하나 꼼꼼히 묶어주는데, 뭐니 뭐니 해도 중요한 건 바로 안전이라고. 어머, 두 말하면 잔소리지.
매달아 놓은 모티브가 떨어져서 이제 지나가는 사람들이 다치시기 때문에요. 가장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때 위풍당당 모습을 드러내는 것 바로 크레인. 십이 미터 메인 트리를 장식하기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다는데, 특명 별을 달아라. 아파트 삼 층 높이의 아찔한 트리. 보기만 해도 다리가 후들후들. 아, 그러나 어디 높은 곳이 대수냐? 부산거리를 아름답게 밝히기 위해 강심장이 다 됐다. 아니, 대체 전구를 얼마나 다는 거요? 어?
천팔십 미터, 약 천팔십 미터에 조명이 한 이십만 개 정도 들어갔을 거예요.
마무리 작업까지 꼼꼼히. 이제 사람들 앞에 선보일 일만 남았다.
점등했을 때 아름다운 트리 모습을 보는 시민들의 반응 모습들이 너무 기대가 되고요. 아마 너무 즐겁고 행복할 것 같습니다.
드디어 결전의 날. 하나둘 사람들이 모여들고 모두의 기대를 안고 카운트다운이 시작됐다.
넷, 셋, 둘, 하나, 제로!
이십만 개의 전구에 불이 켜지고 형형색색의 빛으로 물드는 거리. 메인 트리까지 완벽하게 점등이 되는데 그 아름다움에 눈을 뗄 수가 없다. 그야말로 연말 분위기로 후끈후끈 화끈화끈.
하나, 둘, 셋.
여기에 기념 촬영이 빠질 소리야? 너도 나도 거리의 매력에 흠뻑 빠졌다.
벌써 크리스마스 같아. 아, 몰라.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니다. 모두가 즐기는 사이 분주하게 신호를 보내는가 싶더니 어? 얼른이 갑자기 어디론가 뛰어가는 사람들? 이들이 도착한 곳은 건물의 옥상. 비밀리에 모여 이름 모를 액체를 준비하는데 이것의 정체는 과연?
눈뿌리다!
누, 눈이라고라! 야심차게 준비한 축제의 하이라이트 되시겠다. 부산 하늘 아래 하얀 눈이 뿌려지고 거리 곳곳에 낭만을 더하는데 빛 밝힌 거리에서 눈까지 더하니 그야말로 금상첨화가 따로 없다. 미리 만나는 화이트 크리스마스의 웃음이 절로 연말 분위기 제대로 만끽하는데 <laughs> 시원하게 눈 맞으셨네 아저씨.
뭐요?
아! 부산에는 눈이 잘 안 와요. 지금 이거 눈이 오네, 진짜 눈이 오네.
너무 기분 좋구만. 매일 일어나고선 좋겠다.
연말이면 바빠지는 곳 여기도 있다. 경주의 한